안녕하십니까, 피니쉬골프의 김희종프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백스윙의 궤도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백스윙의 이상적인 궤도, 이런 것을 생각하실 것 같아요. 자, 클럽의 헤드가 대각선으로 일직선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궤도를 생각하시면서 스윙을 하려고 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백스윙의 궤도를 지금처럼 대각선으로 만들려고 했을 때 어떤 동작이 생기냐? 자, 지금 저처럼 이렇게 클럽이 뒤로 눕혀지고 뒤로 빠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겁니다. 자, 왜 이렇게 생기냐? 먼저 알아보기 전에 그냥 바로 어떻게 하면은 궤도를 만들 수 있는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올바른 궤도를 만들려면은 이렇게 스틱이나 클럽이 필요한데요. 자, 클럽이나 스틱을 목표 방향 선상에서 백으로 공 뒤쪽에다가 스틱이나 클럽을 놔주세요. 자, 화면에는 잘 안 보일 텐데 지금 공보다 뒤쪽으로 스틱을 일직선으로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어드레스를 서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이 화면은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를 섰을 때 바라보고 있는 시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손목 코킹을 이제부터 할 건데 클럽의 헤드가 이 일직선 라인 선상에 클럽이 겹칠 수 있게끔 손목 코킹을 쭉 해주세요. 지금처럼요. 자, 그래서 클럽의 헤드가 대각선 45도 방향까지 손목 코킹을 했으면은 그냥 그대로 이 방향 쪽으로 쭉 백스윙을 접어주시면은 궤도가 올바르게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클럽의 헤드가 일직선 라인에 겹칠 수 있게끔 손목의 코킹을 해주세요. 쭉. 자, 그리고 대각선 45도 방향까지 손목 코킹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손목 코킹 방향이 어디로 코킹을 해야 되는지 정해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 코킹 방향으로 쭉 위로 손목을 접어 올려주시면은 지금 옆에서 바라봤을 때처럼 클럽의 궤도가 일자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양손을 잡고 제 시선을 기준으로 손목 코킹이 일직선 라인으로 클럽의 헤드가 다닐 수 있게 코킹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제 시선을 기준으로 손목 코킹이 일직선 라인으로 쭉 코킹해서 45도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향 그대로 일직선 라인대로 손목 코킹을 만들면은 지금처럼 일직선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쭉 손목 코킹 일직선 대각선에서, 자, 클럽 헤드가 일직선으로 다닐 수 있게끔 바라보시면서 대각선 45도 방향에서 손목 코킹을 쭉 위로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백스윙의 탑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엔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일직선 대각선 방향으로 손목 코킹을 만들어서 스윙을 하면은 지금처럼 궤도가 일직선으로 만들어지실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의 궤도가 대각선으로 예쁘게 일직선으로 그려지지 않았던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도 여러분의 어드레스 시선을 기준으로 만들었다고 치고요. 자, 여러분들은 백스윙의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이 클럽의 헤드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빠질 겁니다. 혹은 원을 그리면서 대각선으로 빠지실 건데, 자, 옆에 화면을 보시면은 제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쭉 시선을 빼버리면 클럽 헤드가 어떻게 돼요? 뒤로 처지게 됩니다. 자, 근데 올바른 궤도는 클럽 헤드가 일직선이라 그랬죠? 이렇게 클럽 헤드가 일직선으로 다닐 수 있게끔 접어주시면은 클럽의 궤도가 예쁘게 완성되는데, 이런 이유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시선을 기준으로 대각선을 만들기 때문에 클럽의 궤도가 뒤로 눕혀지는 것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백스윙의 궤도를 대각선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 시선을 기준이 아니라 지금 카메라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제3자의 입장에서 내 스윙을 바라봤을 때 대각선이 그려지나 안 그려지나를 제가 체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위에서 내려본 상태로 궤도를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옆에서 봤을 때는 클럽이 바로 안쪽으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원이잖아요. 원이고 훌라후프 같은 모양의 궤도가 그려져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옆에서 제3자 입장, 카메라 입장에서 봤을 때 스윙이 그려지면 이렇게 하나의 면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클럽의 헤드도 어떻게 빠져야 되겠어요? 이 일직선으로 빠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시선을 기준으로 클럽의 헤드가 일직선으로 만들었을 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그런 이유는 우리의 시선이 이 일직선보다 안쪽에서 클럽을 바라보기 때문에 대각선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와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연습을 항상 하실 때 내 시선을 기준으로 동작을 만드시는 게 아니라 제3자의 입장, 카메라 위치에서 내 스윙을 바라봤을 때 궤도가 일자로 대각선으로 만들어질 것인가를 상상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제가 이 아이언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 백스윙의 궤도를 일직선으로 쭉 만들어 주시는 거는 어떤 클럽이든지 동일하게 적용이 되니까요. 자, 이번에는 드라이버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처럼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자, 아까 그 화면에서 봤던 것처럼 제 시선을 기준으로 클럽의 헤드를 일직선으로 손목 코킹을 해보겠습니다. 자, 옆에 카메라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주세요. 자, 제 시선을 기준으로 클럽의 헤드가 일직선으로 쭉 접혀서 올라가지게끔. 자, 궤도가 어떻게 되나요? 쭉 일직선, 일직선.
일직선, 지금처럼요. 자, 어때요? 궤도가 안쪽으로 빠지지 않고 왔다 갔다 올바른 궤도를 만들고 있죠. 자, 골프에서 이상적인 궤도라고 하면은 어드레스 때 클럽의 각도를 기준으로 이 각도의 클럽의 헤드가 쭉 올라가지는 것을 올바른 궤도라고, 이상적인 궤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상적인 궤도를 만들려면 항상 여러분들은 일직선으로 손목 코킹을 만들어 주시고 제3자 입장에서 바라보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피니쉬 골프의 김희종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